1부터 100까지 셀 줄 알아? 셀 줄 몰라? 그럼 이거부터 배워보자. 자, 이거 이렇게 엎어놓고, 자, 내가 1 할게. 아니야. 시윤이가 먼저 해. 시윤이가 1 하면 아저씨가 2 하고, 시윤이가 3 하면 아저씨가 4 하고 한 개씩 한 개씩 하기. 할 수 있겠지? 해봐.
1, 3,
2, 4.
4, 6, 8, 10, 12, 14, 16, 18, 18 다음에 너 할 차례.
5, 7, 9, 11, 13, 15, 17, 14, 19, 21, 23, 25, 27, 29, 31, 33, 35, 37, 39,
20, 22, 24, 26, 28, 30, 32, 34, 36, 38, 40,
41, 43, 45, 47, 49, 51, 53, 55, 57, 59, 61, 63, 65, 67, 69, 72, 73, 75, 77,
42, 44, 46, 48, 50, 52, 54, 56, 58, 60, 62, 64, 66, 68, 70, 72, 74, 76, 78, 80, 82, 84, 86, 88,
79, 81, 83, 85, 87, 89, 91, 92,
90, 92. 내가 92 했어. 해, 괜찮아. 틀려도 돼. 92, 94,
93, 95, 97, 99,
96, 98, 100. 아, 잘했다.
이제 반대로 하면 더 어려워. 이제 내가 먼저 한다. 아저씨 먼저 한다.
틀려도 되니까 자신있게. 1, 3, 5, 7, 9, 11, 13, 15, 17, 19, 21, 23, 25, 25.
2, 4, 6, 8, 10, 12, 14, 16, 18, 20, 22, 24, 25.
내가 25 했어.
아, 너무 어렵다.
뭐가 어려워? 25, 27.
26, 28,
그럼 50까지만 하자. 29, 29, 29.
30,
옳지. 31, 33, 33.
32, 30,
아저씨.
34, 36, 38,
35, 37, 39.
50, 40, 42, 44, 46, 48, 50.
아니야. 39. 그렇지. 40, 41, 43, 45, 47, 49. 잘 안 해. 규칙 잘 안 해. 100까지 가겠네 하면.
한 개 맞추는데 1점. 4개 맞추면 아저씨가 이거 촬영 끝나고 과자 한 개 줄게.
과자 한 통.
<laughs> 알았어, 과자 한 봉지 줄게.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맞추고 얘기하고 치워야 돼. 확인하고. 그러면 1점 얻는 거야. 칩 하나 가져가면 1점이야.
11, 11, 12, 13, 14, 15, 16,
말하고 가져가야 돼.
17, 18, 19, 20,
오, 맞았다. 자, 세지 말고. 이거 차례로 세 개 없어.
24,
뭐가 24야?
23,
뭐가 23이야? 맞았어. 가져가. 2점. 중간중간에 물어봐야 되겠다. 이거.
65,
오, 맞았어. 3점. 이거.
45, 40, 47,
맞았어. 4점. 그 다음 뭐지? 그 다음 이거.
25,
맞았어. 잘하네. 5점. 가져가. 그 다음 이거.
52,
맞았어. 6점. 이거.
78,
맞았어. 7점. 이거.
83,
맞았어. 잘했네. 잘했다. 다음. 과자 몇 봉지 획득했어? 4개의 과자 한 봉지 준다고 했잖아. 근데 8개 8점 했으면은 과자 몇 봉지 획득했어?
8개,
이렇게 한 봉지, 두 봉지, 두 봉지 획득했네.
뭉지,
누나하고 나눠 먹어. 얘 맞춰봐.
순서대로
얘.
60, 65,
맞았어. 자, 초록색 맞추면 돼요.
54,
아닙니다. 천천히 생각해보세요.
70, 84.
맞았어. 맞았네. 잘했다. 아주 훌륭해.